할렐루야. 성령님 오늘도 일하십니다. 자, 오늘 하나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함께 보십니다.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이스라엘 왕이 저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붙이려 하시나이다. 엘리사가 가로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왕 여호사밧의 낯을 봄이 아니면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께서 엘리사를 감동하시니 저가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요, 너희와 너희 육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 보시기에 오히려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붙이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과 모든 아름다운 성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흘리다 하더니 아침에 미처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편으로부터 흘러와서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어, 개천을 많이 파라는 어, 말씀으로 우리가 말씀을 나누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스라엘 왕 여호람이 유다 왕 여호사밧과 에돔 왕으로 더불어서 모압과 전쟁할 때에 대한 어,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의 여호람이 왕이 되자 어, 모압 왕이 이스라엘을 배반합니다. 이스라엘 왕은 모압을 정복할 그래서 계획을 세웁니다. 어, 이때 이스라엘 왕은 유다 왕 어, 여호사밧에게 도움을 구합니다. 여호사밧 왕은 유다의 속국인 어, 에돔의 군대까지 동원하여서 어, 모압 정벌에 참전을 합니다. 그런데 온종 중에 물이 떨어져서 전멸 위기에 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전쟁 때에 이스라엘은 가뭄이었습니다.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아서 물이 없었습니다. 전쟁 때 사람과 짐승이 먹을 물이 없었습니다.
물이 없어서 전쟁에서 어, 지게 생겼습니다. 이때 유다왕은 선지자 엘리사를 통하여서 여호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가서 큰일이 났습니다 했더니 엘리사가 이 거문고 탈자를 불러오라고 합니다. 십오 절에 보면은요, 거문고 탈 때에 엘리사가 성령의 감동을 받고 전쟁에서 이기는 비결은 개천을 많이 파면은 승리한다고 그렇게 일러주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을 보십니다. 저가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전쟁 때 개천을 많이 파라고 합니다. 아, 지금 전쟁 준비하기도 어, 바쁜데 지금 엘리사 선지자는 어, 전쟁의 계략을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니라 어떤 병법을 가르쳐 준 것이 아니라 어, 개천을 많이 파면은 승리한다고 어, 이렇게 일러주었던 것입니다. 아, 전쟁 때 무슨 개천을 파라는 말입니까? 아, 그래서 어, 이 엘리사의 말을 듣고 아, 이스라엘 군대와 아, 이 연합군은 밤새도록 개천을 파기 시작했습니다. 자, 개천을 많이 파면 어떤 일이 생기는 것입니까? 자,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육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이스라엘은 지금 가뭄 때라고 그랬습니다. 지금 전쟁을 또 시작했습니다. 아, 그런데 물이 없다는 것입니다. 물이 없어서 어, 군인들도 지금 목말라 죽게 생겼고, 또 어, 거기에 동원된 짐승이나 어, 또 어, 병거를 끄는 어, 짐승들이 어, 물을 먹지 못하여서 지금 전쟁에 지게 생겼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엘리사 선지자는 어, 개천을 많이 파면은 어, 된다고 이렇게 일러주었습니다. 그래서 밤새도록 개천을 팠더니 이제 물이 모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는 어, 너희 군사들도 먹고 그리고 육축도 먹고 짐승이 마시리라고 이렇게 말씀을 일러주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엘리사에게 에돔편에서 흘러나오는 풍성한 물을 담기 위해서 개천을 많이 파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유다와 에돔의 군대는 밤새도록 개천을 팠습니다. 그 결과 다음날 아침에 물이 그 땅에 가득했습니다. 이 물은 이스라엘에게는 목마름을 해결해주는, 해결해주는 생수였으나 어, 대적자 모압에게는 자기들을 패배시키는 어, 붉은 피였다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에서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또 왕하 삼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봅니다. 자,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군대들이 이 개천을 밤새도록 팠더니 어, 에돔으로부터 흘러나온 물이 그곳에 이렇게 고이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자, 연합군이 있는 진영에 개천을 팠더니 그 물이 보이, 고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침이 되었는데 아침에 저 반대쪽에 있는 이 모압 진영에서 이스라엘 진영을 보니까요, 이게 이제 해가 동쪽에서 뜨기 시작하는데 그 해가 비침으로 말미암아 이 맞은편 물이 붉어 보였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핏빛같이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압은 생각하기를 저들 이스라엘 연합군이 서로 싸우다가 흘린 피로 이렇게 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제 마음 놓고 쳐들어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연합군은 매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연합군에게, 이스라엘의 연합군에게 대패를 당하는 것을 우리가 여기에서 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나머지 군사들은 쫓겨가기 시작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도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이기는 영적 군사가 되려면 우리 심령의 개천을 많이 파야 하는 것입니다. 자, 누구에게 강이 흐르는지 아십니까? 심령의 개천을 많이 파는 성도에게 오늘 강이 흐르고 물이 흐른다는 것을 여러분들 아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회개하는 개천을 그래서 우리는 파야 합니다. 자, 부르짖는 개천을 파야 합니다. 생수의 강은 성도의 심령에 큰 이력을 떨칩니다. 승리자가, 승리자가 될 수 있고 영적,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이기는 자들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의 원칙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전쟁은 우리의 영적 전쟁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영적 전쟁을 하기 위해서는요, 자, 우리의 신앙의 노정에 있어서는요, 우리가 개천을 많이 파야 된다는 것입니다. 첫째, 그래서 우리의 영적 노정에 있어서 생수의 중요성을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자, 우리는 생수가 부족할 때마다 유일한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 그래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 말씀을 보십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속담을 잘 아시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밑빠진 독에는 아무리 물을 부어봤자요, 그 물이 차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는 터진 웅덩이라고 지금 하나님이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여러분들 터진 웅덩이는요, 생수 같은 말씀을 오늘 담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의 터진 웅덩이를 담기 위해서는요, 오늘 우리가 회개의 개천을 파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오늘 우리가 오늘 말씀으로, 생수와 같은 말씀으로 오늘 이 터진 웅덩이를 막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 샘이신 예수님을 그래서 우리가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생수인 성령의 샘은 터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쪼개진 반석에서 생수가 나왔다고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반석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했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그들이 목말랐을 때, 그들이 먹을 물이 없었을 때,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요, 오늘 반석을 치라고 그럽니다. 그 반석을 쳤더니 거기에서 생수가 펑펑 쏟아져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먹고 그리고 모든 동물들도 먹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그 사막에 물이 흘렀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샘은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보니까는요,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거니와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십삼 절에서요. 자, 이 십삼 절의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야곱의 물은 물질적이고 세상적인 물을 그래서 말합니다. 이런 물을 아무리 많이 마실지라도 그 목마름은 더욱 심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인 생수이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마실 때 그 목마름은 해소될 수 있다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세상에 아무리 많은 우물물을 여러분들이 퍼 마실지라도요, 우리는 여전히 목이 마르다는 것입니다. 목 마르다는 것입니다. 자, 십사 절에서 보면은요, 예수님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라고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요, 마시기 위한 생명의 샘물이십니다.
아멘.
이 물을 마-, 먹을 때, 이 물을 마실 때, 다시 말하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을 때 오늘 우리의 심령은 목마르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을 한번 보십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르쳐 말씀하신 것이다. 자, 이 생수는요, 이 말씀은요, 오늘 성령이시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성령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우리가 성령으로 신앙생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령을 가르쳐 말씀했다고 그랬어요. 이 생수는요.
오늘 예수님은 우리의 샘물인데 이 샘물이 바로 생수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생수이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막힘이 흐르시도록 나의 속 부분을 우리가 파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생수의 흐름을 막는 많은 죄들을 회개해야 합니다. 또 우리가 믿음 없음을 회개를 통하여서 처리함으로 생수를 담을 수 있는 많은 개천을 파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메마릅니까? 우리의 죄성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죄성 때문에요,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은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생수가 흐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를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당짓는 것과 불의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과, 자, 이런 것들이 우리 속에 있어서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속에 있는 것들 때문에, 오늘 더러운 것들 때문에, 오늘 갈라디아서서 말한 것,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의 심령에서는 생수가 흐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메마르다, 메마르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것들을 우리는 그래서 골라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죄들 때문에 우리의 심령이 지금 메마릅니다. 우리의 심령의 회개의 개천을 많이 파십시오. 그리고 성령으로 여러분들 우리 심령에서 뽑아내십시오. 자, 그러면 생수로 충만하여 이 생수를 흘러내 보낼 때, 성령으로 할 때 대적 마귀는 오늘 우리에게 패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은요, 마귀가 두루 찾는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귀를 오늘 대적해야 되는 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이 삼킬 자를 마귀는 두루 찾는다고 그랬잖아요. 이 마귀가 우리에게 죄를 갖다 준다는 것이죠. 우리의 생수의 흐름을 막아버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마귀를 대적하고 물리칠 수 있기 위해서는 오늘 이 심령에, 나의 심령에 개천을 파야 되는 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 생수이신 성령으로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메마른 심령은 수많은 골짜기에서 방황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인생의 골짜기를 걸칩니다. 눈물의 골짜기, 가난의 골짜기, 원망의 골짜기, 아픔의 골짜기, 고난의 골짜기, 실패의 골짜기, 배신의 골짜기에서 이기는 자가 되려면 우리의 심령의 개천을 파야 합니다. 계속해서 파고 더 깊게 파야 합니다. 오직 성령의 생명의 법으로 우리가 오늘 신앙생활 해야 되는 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열왕기하 삼 장 십구 절에서 또 이십오 절 말씀을 같이 보면은요, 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안전한 승리를 위하여서 제거해야 할 것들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첫 번째 보면은 모든 견고한 성과 아름다운 성읍을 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요, 우리에게 유혹을 갖다 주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바로 바벨탑과 같은 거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좋은 나무를 베라는 것입니다. 자, 사람들을 지배하라는 것입니다. 나무는 성경에서 사람을 상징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모든 샘을 메우라는 것입니다. 자, 이 물은 사망의 물입니다. 그래서 어, 계시록 십칠 장 일 절과 오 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 물을 먹는 것은 나를 죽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녀가요, 물 위에 앉아 있다고 그랬어요. 세상 물 위에 앉아 있다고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세상 사람들 위에 앉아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계시록 십칠 장에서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물을 먹으면요, 우리는 죽게 되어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돌로 모든 밭을 메우라는 것입니다. 밭은 세상이고 또 우리의 심령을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들에게 돌 예수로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돌 예수, 반석 예수로 하지 아니하면은요, 우리 심령은 항상 메마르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 메마른 밭에서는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메마른 밭에는요, 우리가 말씀의 씨앗을 뿌려도 오늘 이 메마른 밭에서는 오늘 그 생명의 씨가 자랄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옥토밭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옥토밭이 됐을 때, 돌 예수로 했을 때, 오늘 여러분들 그 밭에 오늘 물이 흐르는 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것들은요, 세상의 아름다운 성읍과 모든 나무들과 샘과 밭은 세상입니다. 자, 세상에서 좋은 것들은요, 우리들의 유혹과 타락의 산물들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이십오 절에 보면요, 그래서 물매꾼이 두루 다니면서요, 모압에 있는 모든 좋은 것들은요, 다 허물고 쳐버리고 메워버리고 그렇게 하라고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물맷돌 한 개로 골리앗을 무너뜨린 줄 여러분들 아십시오. 자, 열왕기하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을 우리가 보고 들었습니다. 자, 여리고에 좋지 못한 물에 소금을 넣었더니요, 이 물이 고쳐져서 생수가 되었다고 거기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여리고는 지금 사탄이 점령했던 곳입니다. 사탄과 함께한 모든 것은 물을 포함하여 오늘 사망의 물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탄의 것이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요, 오늘 생수와 같은 말씀으로요, 다 휘쳐내야 된다는 것이죠.
다 깨끗하게 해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만이 오늘 우리에게 생수가, 생명수가, 성령이 흐를 수 있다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리고의 좋지 못한 물은요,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고침을 받아가지고 좋은 물이 되었듯이, 거기다가 하나님 말씀대로 소금을 좀 넣었더니 그 물이 달아졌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물이 되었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생명을 살려주는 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물이 좋지 못하면은요, 아무것도 안 됩니다. 농사도 잘 안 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물이 좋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이 한국의 오늘 물은 굉장히 좋은 물이라고 합니다. 그런 물같이, 한국에 있는 좋은 물같이요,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보다 더 좋은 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생명을 살려주는 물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물을 먹어야 우리 심령의 밭은요 깨끗하게 되어지고, 오늘 이 심령의 밭은 오늘 뭐예요? 생명이 자라는, 생명이 역사하는 그런 밭이 되어질 것입니다. 자, 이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자, 물은 그래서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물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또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보면요, 자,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기도하셨는데 제일 처음에 나타난 것은 하나님이 아니시고요, 마귀였다는 것이죠. 마귀가 나타나가지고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으로 물리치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너희가 먹고 살 것이니라고 어, 말씀을 하셨다는 것이죠. 여리고의, 여리고는 사탄의 말로 현혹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심령의 밭이 말씀이 좋을 때 오늘 성령으로 생명의 열매를 맺는 것인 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엘리사가 행한 이 이적의 의미는요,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서 보면은요, 자, 가나안 혼인잔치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적, 곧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것과 같은 말씀이라는 거예요. 같은 이야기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항아리 여섯 개에 담긴 물은 세상에 사탄이 준 사상의 물입니다. 그래서 이 사상의 물, 사망의 물을요, 예수님은 생명주는 포도주로 오늘 바꾸어주신 거라는 거예요. 그 가나안 가나안 혼인잔치에서 바꿔주신 거라는 거예요.
아멘.
오늘 그래서 오늘 이 물을, 이 피를 우리가 받아야 되는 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사망의 물을 생명주는 피 포도주로 바꾸어서 영적 전쟁에서 사망에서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심령의 개천을 매일매일 파면 우리는 이기고 승리하는 영적 전쟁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 성전에서 생명수가 흐르게 하십시오. 성령으로 날마다 충만하십시오. 기도하시겠습니다.